파악했어. 이것이 진실이다.
<laughs> 씨, 남들 빼고 있을 때 난 나누고 있었어. <laughs> 100-4는 25. 이것으로 수학계는 또 한번 흔들리겠군요. 아니 씨, 남들 빼고 있는데 나는 나누고 있네. 아니 씨, 나누고 있었어. 그런 거야 그건. 나누고 있네 씨. 별것도 아닌걸요. <laughs> 야, 25로 하니까 진짜 헷갈렸어. 야, 25로 보니까 진짜 열나 어려웠어. 이게 무슨 말인지 아예 알 수가 없어. 25로 보니까 답이 안 나와. 이게 뭐지? 25 어떻게 나오는 거지? 아스파로. 야, 이게 무슨 정상적이야. 아스파로 경감님이 자리에 없어서 당황했지 뭔가. 아스파로 경감님은 지금 그레센 헬러 대학에 있어요. 그만 엇갈려버린 모양이군. 델모나 총장님, 그레센 헬러 대학에서 도난 사건이 일어났다고 하셨죠? 맞아, 그것 때문에 경관님과 얘기하려고 여기까지 온 거야. 부탁드릴 게 있어요. 그 도난 사건을 제가 조사해도 될까요? 네가? 저한테 맡겨주세요. 하지만 그 사건은 이미 스코틀랜드 야드가 수사 중이지 않나. 그건 아는데. 하지만 경찰관은 다른 시점에서 사건을 조사하니 새로운 측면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아버지 빨리. 그래. <laughs> 내가 허가한다. 아버님도 수수께끼 잘 푸셨으니 너도 풀겠지. 고맙습니다. 교수님 연구실에 들어가도 될까요? 오케이. 우리 학교에 일어난 사건을 해결해주게. 카트리 씨, 델모나 총장님과 그렇게 친밀하게 대화를 나누시다니. 그것보다 노아군, 허가 받았으니까 빨리 가자. 이제 돌아가. 이동. 찌릉찌릉. 이동.
드디어 대학에 돌아왔네. 엘빈 교수님은 연구실 이쪽에 있지? 아스파로 경감님이에요. 이봐 자네들, 여기는 출입금지라고 했잖아. 아스파로 경감님, 죄송하지만 저희는 출입 허가를 받았어요. 그리고 이 사건을 조사해도 된다는 허가도 받았죠. 뭐라고? 누가 그런 허가를 내줬나? 나는 몰라. 바로 데모나 총장님이 저희에게 허가를 내주셨어요. 무엇이 총장님이? 총장님이 허가가 있으면 문제없죠? 허가라니 어쩔 수 없고 맘대로 해라. 고맙습니다. 그럼 가자. 경감님 실례. 크, 이놈들에게 왜 출입 허가를 내주신 거야? 이렇게 해서 이동. 도널드 엘빈 교수님 연구실에 왔다. 이 방이 도난 사건 현장이구나. 노아군은 저 창문으로 들어온 건가? 네, 저는 여기서 굴러떨어졌어요. 쿵하고요. 그리고 저기 계신 분이 도널드 엘빈 교수님이구나. 엘빈 교수님은 노아군이 범인이라고 주장하는 모양인데? 존경하는 교수님한테 범인 취급이나 받다니. 어쨌든 엘빈 교수님께 이야기를 들어보자. 아, 이거야? 왜 머리통 위에 새우초밥을? 먹물 새우초밥. 실례합니다. 자네는 누군가? 카트리 에일 레이튼이라고요. 총장님 허가를 받아 도난 사건을 조사하는 중이에요. 아, 내 논문 자료가 도난당한 사건 말이군. 어? 넌 범인! 아니, 전 아니에요. 누명을 쓴 거예요. 왜 자네 여기 있지? 연행됐을 텐데. 증거 불충분 です. 오케이? 범인은 아니에요. 결백을 증명해 보일게요. 그럼 연구실 안을 조사해도 되겠죠? 증명할 수 있을지 의심스럽지만 데모나 총장님의 허가를 받은 거면 어쩔 수 없지. 조사든 뭐든 마음대로 하게. 그럼 조사를 시작하자. 조사하니까 이런 수수께끼가 떠오르는군. 아니네. 질문 드려도 될까요? 지금 바빠! 이유가 뭔가요? 창문으로 몰래 침입한 걸 봤기 때문이지. 틀림없이 그가 범인일 게야. 보통 그렇게 생각하죠. 그건 틀렸어요. 이게 뭔 개소리요? 창문으로 들어오면 보통 도둑 아닙니까?
노아군 얘기를 들어보면은 몰래 침입한 게 아니라 발이 미끄러져서 굴러떨어졌어요. 그래서 창문으로 들어왔죠. 지금 중요한 게 그게 아닌데요? 어? 중요한 줄 알았는데? 자네가 들어오기 전까지 나도 연구실에 있었어. 그때는 자료가 있었지. 볼일이 있어서 문을 잠그고 연구실을 나왔어. 그 직후에 조수가 여벌 열쇠로 문을 열고 이 방에 들어왔어. 창문으로 침입한 자네를 목격한 거지. 아, 조수가 들어왔어? 조수도 약간 의심이 가긴 하네. 그러면 조수가 들어왔었대. 즉 범인은 자네밖에 없단 소리야. 그걸? 카트리엘이 이제 눈치 까겠네. 그 전에 조수가 들어왔군요. 문을 잠갔다고 했는데 창문은 잠그셨나요? 창문이 열려 있었어요. 창문은 어쨌더라 기억을 못해. 보통은 창문으로 들어오지 않잖나. 자네가 수상한 건 변함없어. 그건 그렇죠. 제가 어떻게 해야 믿어주실 건가요? <laughs> 창문으로 들어왔으면 도둑이 맞잖아 보통. 지금은 무슨 말을 해도 소용이 없어. 진실을 찾을 수밖에. 그렇죠, 카트리 씨. 보통 이쯤까지 하면은 숨겨진 템. 아까 3점 받은 애가 설마 범인이라고? 설마 그렇게 snowballing이? 아, 진짜 그럴 수도 있겠다. 연구할 때는 역시 실수로 기자재나 약품을 떨어뜨리기도 할까? 그럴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요. 저는 노아가 범인 같대. 보통 노아가 범인이죠. 발이 걸려 넘어지는 바람에 귀한 약을 손에서 놓쳐버렸대. 병에서 쏟아지는 약이 최대한 바닥에 떨어지지 않도록 나무판 한 개를 이용해 피해를 줄이자. 나무판을 어디에 놓아야 할까? 나무판은 슬라이드로 이동, 터치로 회전할 수 있다. 야, 이거 되게 신경 쓰여. 이거 유리병 왜 돌고 있어? 엄청 신경 쓰여 이거. 유리병 멈추게 해봐 좀! 자꾸 돌고 있어. 바닥에 떨어지지 않도록 나무판 한 개를 이용해서 피해를 줄이지. 어디에 놓냐고? 뭐야? 무슨 얘기야? 이거 뭐 나무판 어떻게 하는데?
뭐지? 뭐 터치하는 게 있어 이게? 아, 이걸? 아, 여기 있는 나무판을 사용하는 거구나. 최대한 바닥에 떨어지지 않도록 이거를? 나무판을? 그냥 이렇게 해서 입구 틀어막으면 안 돼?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결론은 말이죠.
아, 이거 아니야?
카트리 씨라면 쉽게 푸셨을 텐데.
거기보다 더 좋은 곳이 있다. 아, 이거 진짜 틀어막는 거 아니야? 나무판으로? 틀어막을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그냥? 아니, 주둥이 틀어막아?
결론은 말이죠. 카트리 씨보단 못한걸요.
처음부터 병의 입구를 막고 있으면 약이 쏟아지지 않는다. 물건을 옮길 때는 발밑을 조심하자. 약간 나 지금 무슨 문제가 떠오르는지 아세요? 왜 그거 있잖아요. 콜럼버스의 달걀인가? 그 문제 기억하죠? 그거 실제로 들으면 죽방 맞고 싶을, 아니 죽방 때리고 싶을 것 같아. 거기 있던 사람들. 거의 그 급 아니야 이거? 이런 문제 내놓고선 <laughs> 이런 문제 내놓고서는 하지만 니들은 내가 얘기하기 전까지는 그걸 생각 못했음. 막 거의 그 급 아닙니까? 처음부터 틀어막으면 된대. 콜럼버스의 달걀 뭐 있지 않나요? 깨진 이상 그건 달걀이 아니다. 그거 달걀 세우라고 하는 거 있잖아. 달걀 세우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다 못 세웠는데 갑자기 달걀 깨더니만 이렇게 하면 쓴다고 해가지고 거의 그 급인데? 언젠가 저도 엘빈 교수님의 밑에서 연구하고 싶어요. 그걸 위해서라도 무죄를 증명하자. 그랬죠.
하지만 이미 교수님한테 찍혀가지고 일은 못할 것 같은데? 교수님은 널 지금 안 좋게 보고 있을 거야. 뭐 있어? 뭐야, 어디 갔어? 동전이네? 교수님한테 말을 한번 걸어야 되나? 팔로우 감사합니다. 자네가 범인인 게 분명해. 적어도 나는 그렇게 확신하네. 너무하세요. 뭐야? 말 또 어디다 걸어? 이 책인가? 책상 위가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어. 같은 대학교 교수라도 누구 책상이라는 딴판이로구나. 자기네 아빠는 되게 어질렀나봐. 누구요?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다른데 신경을 안 써서 책이나 서류를 늘어놓는 이미지가 있잖아, 연구자들은. 자네 말이지, 그런 얼빠진 놈과 나를 같은 취급하지 말아주게. 어? 엘빈 교수는 자기도 모르게 레이튼 교수를 까고 말았어. 이래놓고 이 뭐냐, 카트리엘이 동네방네 소문을 내는 거야. 엘빈 교수 레이튼 교수를 까다. 레이튼 교수 얼빠지다. 기사 제목. 들으셨군요. 실례했어요. 나는 어수선한 거 용납 못하는 성격이거든. 사용한 물건을 제자리에 정리하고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리지. 그리고 필요없는 서류도 바로 처분. 조리 있는 논문을 쓰려면 작업 환경도 깨끗해야지. 적어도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래서 늘 주변을 정리정돈한다네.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된 거거든요. 이제 돋보기 하나 남았다. 어디다 말을 걸어야 되지? 말을 어디다 걸어? 요건가? 요거 뭐 있어? 여기야! 아씨, 동전이네, 씨. 이거, 아니, 이거 아닌데? 말 걸 데가 또 있나? 아, 창문 쳐야 되나? <clears throat> 창문인 것 같다. 창문 밖 좀 봐. 화단에 핀 장미가 여기서도 보여. 아, 자네들도 그 장미를 본 건가? 화단에 예쁜 장미가 피어 있었어요. 정말 예쁜 장미지. 나도 창문에서 곧잘 바라본다네. <laughs> 왜 이렇게 대화를 친숙히 잘해? 화단은 누가 관리하죠? 자세한 건 모르지만 학생들이 자주적으로 한다더군. 굉장하네요. 그 장미를 돌보는 건 꽤 번거로울 텐데. 학생들한테도 감사하고 있네. 집필하다가 지쳤을 때 이 창문으로 아름다운 장미를 바라보면 기분 전환이 되거든. 아하, 창문 밖의 풍경이 교수님 논문 집필에 도움을 주고 있군요. 창밖의 풍경이라.
야, 이번 거는 이거 달고나 한 조각 얻는데 되게 오래 걸렸다. 길었어, 방금 걸. 창밖의 풍경. 연구실 안을 조사해보니 뭔가 알아내셨나요? 카트리씨? 조사하면 할수록 노아군이 수상해. <laughs> 너무해요. 물론 농담이야. 그런 농담은 심장이 안 좋아요. 하지만 무죄라는 걸 증명할 수도 없어. 이대로라면 노아군은 용의자에서 못 벗어나. 어쨌든 진짜 범인이 누군지 밝혀줄 단서를 찾아야. 어? 이건 안치하고는 어떻게 된 거지? 센세, 무슨 일? 비록 자료는 없지만 논문을 조금이라도 쓰려고 집필을 다시 시작했는데 자료 없이는 이 서류에 뭐라고 쓰여있는지도 모르게 될 줄은. 괜찮으시다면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 하지만 자네는 도둑. 아니, 지금 아무한테나 부탁하고 싶은 상황이야. 풀어주겠나? 네, 교수님. 이 서류 때문에 고민인데. 퀴즈야? 뜬금 퀴즈? 문자와 도형? 일정한 규칙에 따라 그림과 같이 왼쪽 글자가 오른쪽 도형이 된다. 가장 아래는 어떤 모양이 될까? 다음 보기 중에서 하나를 고르자. 이게 뭐야? 일정한 규칙에 따라 왼쪽 도형이 오른쪽으로 바뀐대. 뭔 규칙이지? 일단 첫 번째 거는 뒤집었어. 두 번째 거는 뒤집고. 님들 제법 눈치가 빠른가 봐. 아, V 뒤집고 V에다가 가운데 플러스가 됐어.
보기가 나열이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아, 알겠다. 2번이다, 2번. 반씩 잘라가지고 반씩 잘라서 오른쪽으로 붙이는 거구나. 이거 잘라서 여기다 대면 이렇게 되고, 요거 잘라서 이렇게 하면 화살표 되고, 요거 잘라서 하면 사각형 되고. 아, 이거구나. 반 잘라가지고 옆에다 옮겨놓은 거구나, 이게. 2번이죠?
잘 설명할 수 없지만 해결해서 다행입니다.
이게 우리 대학의 수준이야. 우리 대학은 이 정도만 가지고도 논문을 만들 수가 있지. 정말 달콤한 대학이야. 조금만 공부해도 여기는 올 수 있네. 그러니까 우리 대학으로 와. 노학원이라고 했나? 자네 제법이군. 도둑만 아니었으면 장래가 유망했을 거야. 이거 맞추고 장래가. 엘빈 교수님이 수수께끼를 풀어도 역시 제 의혹은 안 풀리는 거군요. 하지만 범인이 누구든 논문을 제출하진 못할 거야. 제출 기한이 내일까지니 말이야. 어? 내일까지예요? 그래, 오늘 다 끝낼 생각이었었는데 망했어. 게임 터짐. 다들 어떤 논문일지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겠지. 이번엔 못 내. 엘빈 교수님 궁지에 몰리신 것 같네요. 자료를 도난당했으니 이건 불가항력이야. 도둑 탓이야. 그래, 맞아. 논문을 못 내는 건 불가항력이라. 왜 그러세요? 논문 자료가 사라진 이유는 설마? 내가 볼 땐 제가 볼 땐 교수의 자작극입니다. 왠지 자신이 없어서 지가 없애버린 것 같아, 교수가. 불가항력이라고 그래놓고. 그래서 염소한테 가서 매긴 거지. 그리고 저는 카트리 씨의 창의력을 제 눈으로 직접 확인하게 된 것입니다. 불가항력.
단서 수집 완료. 자, 과연? 의뢰 해결. 알았어. 논문 자료가 사라진 이유를 알았어. 정말이에요? 그럼 제 무죄는? 걱정 마. 수수께끼는 모두 풀렸습니다. 범인은 누구죠? 빨리 가르쳐주세요. 나중에 천천히 설명해 줄 테니까 경감님을 불러와. 제가요? 내가 아니면 누가 가겠어. 자, 얼른. 아, 네.
수수께끼는 이제 모두 풀렸어요. 연구 자료가 사라진 곳은 바로 저곳입니다.
어? 저요?
저요?
어?
비키라고?
장미?
저 장미에 문제라도 있나?
저것이 당신의 연구 성과입니다.
무슨 소린가?
뭔 소리요?
내 연구는 식물 유전학이야. 저 장미는 특별할 것 없는 평범한 장미일세. 저것이 내 연구와 무슨 관계가 있다는 겐가?
당신의 연구는 진행이 미진한 상태였습니다. 논문 발표일이 점점 다가오자 당신은 시간을 벌고 싶었죠. 그래서 연구 자료를 도둑 맞았다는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자작극?
연구 자료를 도둑 맞았다고 하려면 어마어마한 양의 종이로 된 자료를 처분해야 했죠. 그래서 당신은 그 자료들을 이 학교에서 키우는 염소에게 먹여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야, 염소 배 터지겠다, 씨.
당신이 염소에게 먹인 연구 자료는 염소의 배설물이 되어 저 화단에 뿌려졌죠.
뭐라고?
뭐라고?
그래요. 저 장미는 막다른 길에 다다른 당신의 연구가 양분이 되어 피워낸 것이었어요. 잘 보세요. 저렇게 멋지게 피었어요. 정말 잘 됐네요.
잘 됐다고?
즉, 노아군은 무죄입니다. 자, 노아군, 뒤를 부탁할게.
야, 그럼 교수는 생사람 잡은 거잖아, 일부러.
카트리 씨, 당신은 대체...
그러니까 교수는 그냥 생사람 잡은 거네?
끝이야. 내 연구에 답 따위는 없었던 거야.
끝이야. 쓰레기네, 이거.
답 따위는...
답은 모르겠고 깜빵은 있을 듯?
교수님, 끝이 아닙니다.
뭐래, 이건 또.
저와 다시 해보지 않으시겠어요?
<laughs> 드라마죠? 아침 드라마 자식들.
노아군, 이런 짓을 저지른 날 용서해주는 건가?
노아군.
전 교수님의 연구를 전부 봐왔습니다. 이게 얼마나 멋진 연구인지 누구보다도 잘 알아요.
잘 알아요.
시간을 들이면 분명 성공할 겁니다.
미안했네, 노아군.
미안했네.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고.
아닙니다. 그보다 저희는 저기 있는 카트리 씨의 도움을 받은 겁니다. 뭔가 답례를 해야 할 텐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카트리 씨에 대한 제 존경과 신뢰, 그리고 사랑이 시작된 겁니다.
그렇구나. 교수 인성. 미니 극장 염소 우리의 세 사람. 미니 극장 볼게요. 에피소드 11? 뭐냐? 이거 뭔지나 보자. 에피소드 11 뭐야? 카트리가 메인이네. 살인사건이 일어나는데 용의자는 바로 카트리? 오, 요거 재밌겠구만. 이건 내일 이어서 갈게요. 재밌겠다! 염소 우리의 세 사람. 염소는 귀엽구만. 오늘도 와 계셨네요. 또 논문을 쓰시다가 기분 전환하러 오셨어요? 조금, 아니 상당히 막혀버렸거든. 기분 전환을 하는 건 좋지만 염소에게 종이를 주진 말아주세요. 그래, 안다네. 그 사건은 저기 뭐랄까 정말 미안했네. 염소가 변함없이 건강해서 다행이지. 앞으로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그건 그렇고 염소의 똥은 정말 훌륭한 비료로구먼. 그 똥 덕분에 멋진 장미가 피었을 줄이야. 이 발견을 어떻게 <laughs> 연구에 활용할 길이 없을까? 엘빈 교수 이런 곳에서 연구 이야기인가? 아, 델모나 총장님. 어떤가? 논문은 잘 진행되고 있는가? 네, 순조롭습니다. 이번에 절대 늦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지금은 잠깐 기분 전환을 하러 온 것뿐입니다. 맞는 말이네. 기분 전환은 정말 중요하지. 그럼 전 다시 논문을 쓰러 돌아가야 해서 이만 시칠해. 가버렸구만. 도망치는 허동지둥 가버렸네요. 아마 논문은 전혀 진행되지 않았을걸요? 윤기. 회장님, 뒷담 이런 식으로 까도 되나요? 인성? 그러고 보니 예전에도 좀처럼 논문을 제출하지 않은 교수가 있었지. 그러니까 누구였더라? 기억났어. 고고학의 레이튼 교수. 아, 고고학자였었구나, 레이튼이.
그건 그렇고 나도 염소를 쓰다듬으며 힐링을 해야겠네. 착하지? 와! 손을 내밀면 안 돼요. 이 염소는 뭐든지 먹이려 한다고요. 오, 그렇지. 종이도 먹는다고 했던가? 그래도 대학 전체에 대자보를 붙였으니 이제 종이를 주는 사람이 없어졌어요. 그랬군. 그거 잘 됐어. 앞으로 염소를 좀 보살펴주게. 네, 총장. 자, 이렇게 해서 레이튼 미스터리 저니 에피소드 9 클리어를 해봤고요. 9? 10이었나? 10 클리어를 해봤고요. 저는 다음에 이어서